다음 거 볼게. 자, 요거는 하, 이거 뭐야? 뭔 내용이야 이거?
기억이 나를 이룬다.
기억이?
나를 이룬다.
기억이 나를 이룬다. 자, 만나보자. 기억이 나를 이룬다. 이룬다. 자, 이렇게 한번 보자. 어, 출발이 이렇게 뭘로 시작하고 있어? 정상적인 문장이 아니라 이렇게 부정 부사로 가지? 그러면은 의문문처럼 되지? 이렇게 됐어. 그래서 does 주어 동사 이렇게 썼지? does 주어 동사. 의문문처럼 써야 돼. 얘가 부정부사라 그래. 그래서 얘는 뭐 할 뿐만 아니라 뭐 하다 이렇게 하면 돼. 기억은 이거 뭐야?
근간 기저를 기저가 되다. 근간을 이루다.
누구? 기억은 여기에 기본이 되다. 깔려 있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기억은 생각하는 능력의 기본이 될 뿐만 아니라, 그렇지?
기본.
생각하려면 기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그지? 어. 또
정의한다.
but also 있으면 되는데 없어도 그냥 뭐 하다 이렇게 해주면 돼. 이 그렇게 기억은 저런 기본뿐만 아니라 뭘 정의해 준다?
내용.
삶의 내용을 정의해 준다. 우리 경험, 경험의 내용. 아, 어떤 경험이 있었지? 막 이런 것들을 정의해 준 게 기억이라. 그리고 또 뭐를? 우리가 어떻게?
우리가 올 수십 올 수년 동안 그것들을 보존하는 방법.
어, 앞으로 다가올 연도 동안, 앞으로 동안 그것들을 보존할지를 정의해 준다. 어, 여기서 them은 뭐지?
Experience. 아니.
경험의 내용까지겠지. 그지? 그래서 이 경험의 내용 이만큼이 바로 them이 되겠지. 그래서 자, 다시 정리하면 기억은 생각의 기본이요. 그 다음에 기억은 우리의 경험의 내용을 정의를 해주고 그 다음에 그 경험 내용들을 어떻게 잘 보관해야 될까? 왜 보관해야 되지? 그래 잘 살아남을 거 아니야, 그지?
그래야 나중에
자, 사기 당한 놈한테 당하지 않으려면 그 놈을 기억해야 되고 그 수법을 기억해야 될 거 아니야. 자, 그래서 기억은 우리 삶에 도움이 된다 이런 말이지, 한마디로 이렇게 하면서. 그래서 기억은 이렇다. 자, 앞에서 답을 고르면 어떤 말이 들어가야 될까?
기억은
기억은
경험의 내용을 정의한다.
어떤 뭐 기억은 경험이다. 또 기억은
경험을 보존하는
뭐 생각하는 능력이다. 경험을 보존한다. 이런 말들이 들어가야 되겠고, 이제 뒤에 가부터 보면 요 가정법이야. If were to 동사원형, would 원형 이러면 과거로 해석하면 안 돼. 가정법 과거라 뭐 한다면 할 거다 이렇게 되는 거야. 왜 가정법을 쓰지 저렇게?
실제로 일어나지 않은 아니
실제가 아닌 거지, 그지? 실제가 아닌 거야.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럴 것이다 하는 거지. 그래서 내가 뭐 겪는다면 뭐를?
심장병,
심장이, 심장 실패를 뭐라고 그래?
실패,
뭐 심장이 안 돌아가는 걸 뭐라고 그러지?
마비,
마비하고는 좀 다르고
심정지.
심정지 뭐 그런 거야. 말하자면 심정지 같은 걸 겪, 겪는다면, 실제로 안 겪는데 그렇게 되는 거야. 또 그리고 뭐에 의존한다면?
인공심장.
인공심장이야. 그래서 심정지를 겪어서 인공심장에 의존한다면 나는 더 이상 내 자신이 아니다, 맞다.
맞다.
이게 헷갈릴 수도 있는데 레, no를 빼고 less만 보면 뭐야?
아니다.
덜 이런 뜻이지? more는 더야. 그러니까 more myself는 더 내 자신이다고 less를 쓰면은 덜 내 자신이다 이 말이지. 근데 앞에 no를 썼으면 반대니까 뭐야?
덜 잘.
너 내 자신이 덜 되는 게 아니다니까 무슨 말이다?
원래 그
그렇다고 내가 아닌 건 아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요게 그런 뜻이야. 그렇다고 내가 아닌 게 아니야. 한마디로 뭐 심장 바꿨다고 그게 내가 아니냐?
내가 아닌
나다 이 말이야. 내가 아닌 게 아니다. 여기다가 no more를 쓰면 뭐야?
뭐 나 이상이 아니다.
더 이상 내가 아니다 이런 말이 되니까 완전 반대말이 되는 거야.
반대.
어, 이렇게 쓰면 틀려. 자, 또 가정법이 또 나와. if 주어, 과거동사, 주어, would 원형. 이거 또 가정이니까 현재로 했을 거야. 자, 내가 이번에는 사고 났어. 팔을 잃었고 그 팔을, it이 뭐지?
팔.
팔이지?
네.
그 팔이 have 목적어 원형 쓰는데 교체되는 거지. 그럴 때는 이렇게 과거분사를 써야 돼. 그래서 내 팔이 과거 두 개 병렬이지. 교체되었어, 인공팔로. 그럼 뒤에도 뭐야?
나일 거지. 그냥
그러면 나다 아니다.
나다.
이것도 나지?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렇게 팔을 어, 앞에 거 이거 다시 해보자. 이거 뭐라고 해석해야 되지? 내가 심정지돼서 심장을 바꿨다면 심 바꿨더라도 이렇게 하는 게 더 좋겠다. 그지? 내가 이거에서 심, 심장을 바꿨더라도 그거는
나일 것이다. 나.
내가 아닌 게 아니다. 그렇더라도 나다. 그 뒤에도 내가 팔을 잃어버리고 교체를 했었더라도 그건 여전히 뭐다? 필수적으로 나다 하는 거지.
나다.
이제 기억 얘기로 갈 건데 기억 얘기로 가서도 똑같은 방법일까? 아니면 반대로 될까 생각해봐.
반대가 돼.
그지? 왜?
기억은 경험을 무시하는.
그렇지. 기억이라는 건 뭐야?
네.
내 경험과 모든 것이 다 축적된 건데 그 뇌가 기억이 다 바뀌어버렸어. 이건 나, 내가 아니겠지. 팔은 바뀌어도, 심장은
바뀌어도 바뀌어도
바뀌어도
근데 사람
자기 자신이라는 거지. 근데 사실 심장 바뀌면 어떤 일이 생긴 줄 알아? 심장 수술하는 사람 얘기 알아?
성격이 바뀐다.
어, 내가 서연이를 봤는데 처음 보는 애인데 막 내 심장이 두근두근 거리는 거야.
어, 아 맞다.
이게 무슨 상황이게?
우리 몸의 그 세포들이 기억한다. 대충
그렇지. 뭐다 이건?
세포 기억.
그, 그냥 해. 됐어 됐어. 심, 그 심장을 원래 가졌던 사람이 얘를 좋아했던 사람인 거야. 그러니까 나는 나는 죄가 없는데 <laughs> 내가 막 심장이 뛰는 거야, 얘를 보고. 그 심장을 받아가지고. 뭐 그렇게 보면은 사실 심장도 뇌하고 비슷하다고 쳐줘야 되는데 이 글 쓴 사람은 심장도 별거 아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제 뇌 쪽으로 간다. 자, 뭐 하는 하냐? 내 생각과 기억이, 이 단어는 뭐지? 꼭 알아둬야 되지 뭐?
손상되지 않은 손상되지 않은
어? 손상되지 않은, 그대로 이런 뜻이야. 바뀌지 않은 이런 뜻이야. 그래서 손상되지 않고 그대로 있는 한 나는 계속 똑같은 사람이다. No matter which는 뭐 하든지 간에야. 그래서 무슨 내 몸의 부분들이 팔이든 다리든 이런 부분들이 교체되든지 간에 이렇게 되는 거야. 되든지 간에. 뇌 이외에는. 뇌만 안 바뀌면 돼. 자, 반면에 이제 무슨 얘기 하겠어?
뇌가
뇌 얘기하겠지, 그지? 누군가가 겪었어. 뭐를?
알츠하이머.
어, 집에 이런 거 있는 사람 있나?
아니
Alzheimer disease. 좀 발전된이니까 이렇게 뭐야?
많이 강
많이 이렇게 저기 뭐라 그러지 이걸?
진행돼
진행된 알츠하이머를 겪, 겪었을 때, 그리고 그의 기억력이 흐려지다, 퇴색되었을 때, 저 뇌 기억이 문제지. 사람들은 종종 말한다. 접속사 that이지. 그는 더 이상 그가 아니다.
더 이상 그가 아니
이렇게 말하는 것이. 자, 이쯤에서 이제 정리해보자. 자, 써요. 여기까지 정리한 뭐야? 무슨 내용이야?
모, 몸의 신체 일부가 바뀌었을 때, 뇌 빼고 신체 일부가 바뀌었을 때도 나는 나다.
그게 핵심이야? 그럼 반쪽짜리 얘기고 사실은 삼분의 일짜리 얘기지. 다시.
신체는 바뀌어도 상관없어요. 기억이 바뀌면 사람이 바뀐다.
한 번 더.
몸의 어느 부분이 바뀌었을 때는 아직 난데 네, 기억이 바뀌면은 더 이상 내가 아니다.
그렇지. 이거는 신체 다른 부분 얘기가 핵심이 아니지.
네.
뇌 얘기가 핵심이고, 뇌는 우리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다. 뇌는 중요한 부분이다. 하지만 다른 부분은 바뀌더라도 상관은 없다.
상관없.
뇌가 중요하다 이런 얘기지. 자, 또 어, 여기 또 대시 왔어. 뭐 때문에?
올,
또 대시 어딘가에 있었기 때문에 오겠지. 아, 여기 있네. 그러면은 이거라는 것이다 또는 이거라는 것이다는 걸 말하는 거다 하는 거지. 또 뭐다? 그것은 마치 뭐뭐인 거와 같다? 마치 뭐뭐인 거와 같다지?
그 사람, 더 그곳에 없는
사람이 더 이상 거기 없는 거다. 기억이 바뀌었고 뇌가 바뀌었으니까 거기상 더 이상 그 사람은 이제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거다.
비록 몸이 안 바뀌.
비록 그의 몸은 안 바뀌었지만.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럼 저기 들어갈 말도 그런 말로 찾으면 되는데, 자, 밑에 거 보기 전에 밑에 거를 이제 이만큼을 정리해서 내가 여기다가 이제 핵심을 집어넣어 놓는 거야. 그 다음에 답을 찾으면은 흔들림이 없지. 자, 어떤 말 들어가면 되겠냐? 요. 어떤 말? 기억은 어디서부터 출발? 어, 기억은 뭐다?
나를 이룬다.
나를 이룬다. 이 새끼 봤지? 다음.
우리의 전부다.
전부다. 다음. 기억이 변하면 사람도 그 사람이 더 이상 아니다. 기억이 전부다. 기억이 핵심이다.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지.
아니,
자, 답 가능성 있는 거 어디 있어?
일 번.
일 번. 이게 우리가 누구인지지. 그래서 이건 우리를 우리가 누구인지로 만들어주는 게 기억이다. 괜찮지?
네.
또 가능성 있는 거. 삼 번 어때? 기대하다도 나오고 그랬는데 어때?
반,
우리가 기대하는 것을 반영한다?
기대하는 살아온 것을 반영.
살아온 것을 반영한다. 우리 삶을 반영한다. 이 정도는 좋은데 기대하는 것 정도? 아니네. 그지?
네.
어, 자, 됐고.